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자 드디어 콜로라도 로키스에서 빅리그 데뷔에 성공한 오호키입니다 메이저리그 올라가가지고 4경기 등판을 했어요 지금 보시면 첫 경기가 진짜 처참했거든요 샌프란시스코 상대로 데뷔전에서 4이닝 동안 사실점 그런데 놀라운 건 피안타가 12개였다는 거 하지만 그 뒤에 3경기는 그럭저럭 선방을 했다 그리고 최근 2경기는 모두 퀄리티 스타트는 했습니다 5이닝 1실점, 6이닝 2실점, 6이닝 1실점. 요렇게 했어요. 근데 문제는 아직까지 오키가 4번 등판해서 패전은 한번 있고 승리 투수가 아직 한 번도 안 됐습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또 무서운 지점이 무엇이냐? 오늘 첫 번째 오키가 만나야 될 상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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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다저스라는 거. 그나마 다행인 점은 후어스 필드는 아니에요. 다저 스타디움으로 가서 경기를 하게 돼 있습니다, 지금. 맞대결 상대가 블레이크 스넬 9승 1패. <laughs> 와 다저스 52승 14패 미쳤다. 다저스 스타디움에 입성한 오오키입니다. 와, LA 다저스의 지금 성적이 52승 14패라는 게 너무 충격적이고요. 놀랍게도 콜로라도 사선 1회 초에 점수를 한점 뽑아줬습니다. 블레이크슨의 상대로. 마밤. 자 오키 오늘 다섯 번째 등판이고요 현재까지 4경기 등판에서 0승 1패 평자3 4상 WHIP 1.33 그럭저럭 괜찮은 성적이에요 아직 승리가 없어서 그렇지 자 2회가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배츠 프리먼 오타니 순서거든요 아유 무서워라 아 좋아 초구가 베이지가 퍼펙트인데 진짜 위험하게 들어가죠 와 건드려주고 고맙고 노벌투 스트라이 흑! 우아아아! 6 0배 3구 3진 당연히 볼을 던질 거라고 생각했나봐 사실은 지금 볼 던지려고 한게 스트라이크 존에 걸린 건데 결과적으로 3구 3진자 이제 좌타자 돌이 문제입니다 프디 프리먼과 오타니 오우! 으야아! 호! 오우 잘 때려, 잘 때려. <laughs> 101마일짜리 타구가 나왔는데 3루 정면 투하웃야 여기서 오탄입니다오탄이 모델링이 살짝 바뀌었어요 얼굴이. 좀더 무섭게 바뀌었어 얼굴이. 오. 됐어. 아. 야 아니 그 수비 시프트를 왜 했어? 그냥 2루 땅볼로 끝나는건데 이제 맥스 먼시인데 얘가 우투공은 또좀 치잖아 알렸고 헛스윙 아이고 조마조마하다 자 어쨌든 1회 무실점으로 넘어갑니다 자, 어, 이제 타선이 무섭긴 하다 2회 선후타자는 테오스카 오 이루 이루 아아 아, 나이스 아니 이루수 수비 위치가 1 2루간한 가운데 쪽으로 가 있는 아닌가 기분 패신가 지금 테오스칸데 왜 저렇게까지 가 있지 이루수 수비 위치가 우타드가 나왔는데 자, 어쨌든 선두 타자 잡았고포브의 폴란코가 있습니다 가더스에어 약간 커브를 높게 던져봤는데 멀리 간다 투한우 오. 잡는 거죠? 잡는 거. 오 그래. 자 지금 2회 3자범퇴. 나이스. 포스필드만 아니면 괜찮구나. 자 이제 3회입니다. 3회 말 타석에 타미에드만이 8번이야. 첫. 아 나이스. 삼진. 오늘 두 번째 삼진이죠? 진자 연속 삼진 투아웃. 첫 타석에 3구 삼진 먹었던 무키베치가 나왔고 이제 타선이 한 바퀴 돌았습니다. 햅. 오. 여 여권. 친절한데 무키베츠? <laughs> 와 좋습니다. 3회3 삼진이에요. 아저스 별거 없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지금 문제는 우리 타선도 스넬한테 막혀가지고 1회 한점 내고 아직 득점이 없고요. 이 어, 오키가 어쩌면 다저스한테 이 수입당할 위기에 놓인 콜로라도를 구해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이거 조심해야 된다는데. 사회말 조심해야 돼요. 프리먼 오타니. 아 제발. 아. 자선우타자한테 안타 의자 맞았고 야모사일루에서 오타니네 야뭘 뭐 이렇게 많이 준다 그러냐 아웃만 잡아도 토큰 두 개야 야 일단 초고스트라이크 우와 스트라이크야 오타니 모델링 바뀐 게 진짜 살짝 좀 사람이 못돼 보이지 않아요 왜 저렇게 바뀌었지 어아 되게 호들갑을 떨게 되네 이게. 아 쫄았네 아 여기서 뭐 던지냐 아힛 오우 한번더 5탄이 무슨 생각하고 있었던 거지 지금 완전 실투이였는데 이걸 놓치네 자 지금 우키도 놀랐습니다 지금 얼굴 표정이 자1 4 1루에서 아직도 조심조심 넥스먼씨 오아 어, 맥스 머시한테 1, 2루간 빠지는 않다 맞고 주자 2명 불어나고요. 여기서 이제 태우스칸데. 어? 야, 아, 야. 아니 뭐 하냐? 지금 경찰이 잡혀야 될 타이밍에 총구 에러가 나오면서 타자 주자까지 다 살았어요. 1사 말루에서 홀레 폴랑코입니다. 에 자, 역전 자, 14-13로 아직도 이게 안 끝났습니다, 지금 위기 상황이 야, 이번에 똑바로 해라 아... 오서단 병사 야, 진짜 오키는 할 만큼을 넘어서 하고 있다, 지금 우리 되게 점수 좀 어떻게... 에러! 아... 아오음의말이구요 이거 누가 잡아줄 수 있나요? 오케이 원아웃. 야 됐다. 투아웃 됐고. 야 오늘 3진만두번 당한 무키 베츠. 야 이렇게 던지고 또 패전 투수 되는 거면 진짜 너무 억울할 것 같은데. 아, 무키베치한테볼넷을 줍니다 전파석에 안타있고 득점있는 프레디 프리먼 와우 3구 3진 오키야 잘했다 어6회도 올라옵니다 바꿀 줄 알았는데 아, 그래도 6회까지 올라왔는데 이게 투구수가 지금 벌써 83개에요 약간 불안합니다 지금 야, 선수 타자한테 장타를 허용합니다. 얘는 진짜 시프트를 빡세게 한다. 왠지 감독님이 올라올 것 같기도 하고 무사 이루가 됐어요. 아이 보리아 또자 인루가 채워지고 감독님 나옵니다. 아 오키가 주자 두명 깔아놓고 내려가고요. 아이고 밀어내기 한정. 한 점도네요 한 점. 오키 책임 주자 한명 들어왔습니다. 다저스 상대로 선발등판을 했는데 그첫 등판처럼 미치는이 털리면 어떻게 하나 약간 걱정을 했거든요 그 정도는 아니었고 오히려 수비가 안 도와주면서 사실 득점 지원도 별로 없었고 조금 억울한 상황이 된것 같습니다 5이닝 인 5피 한타 3실점 7탈삼진 2449 시즌 두 번째 패전이 됐습니다 와 근데 이게 뭔 문제가 뭐냐면 다음번 등판이 또 다저스야 복수전이라고 생각을 하고 가면 되나? 일단 다저스한테 3연전 스윕을 당한 콜로라도고요. 이제는 쿠어스 필드에서 다저스를 만나야 되고 그 선발 맞대결은 또 블레이크 스넬입니다. 야, 이거 뭔가 더 느낌이 안 좋은데. 우리 홈으로 왔지만 더 두려운 상태가 됐어. 콜로라도 성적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다저츠를 연달아 두번 만나는 그 심정이 어떨까요? 선발투수가 지난번에 다저스를 실점 하면서 평자가 3.81로 약간 높아졌고 아직도 시즌 첫승은 없는 상태입니다. 자 1회 초 무키베치부터. 나이스 루키베틀 상대로 3진을 엄청 잘 잡아요 야, 2번이 세드릭 멀린스 뭔가 얘네 타성 배치가 좀 달라졌네 어? 갔다 아 어, 안가는구나 야 3루 못가게 3루 어? 3루 간다 3루? 3루 아고 나이스 고맙습니다 세상에. 캐드린머릭스 야구 잘하네. 야 이래부터 엄청난 위기가 오나 했는데 정말 다행입니다. 야, 그래서 오타니 얼굴이 못되게 변한 오타니 초구 몸쪽 스심 깜짝 놀라겠지. 야, 원볼 원스트라이. 와 투인투. 아 갔다. 아... 스위퍼는 아닌가봐 서클 체인지업을 갔었어야 되는게 맞는거 같은데 야 그리고 우리 세드린 벌린스 덕분에 솔로...폴 맞은게 됐네요 맥스먼씨 아삼진 1회부터 1실점 일단 코어스필드에서 던지면 무조건 피오먼이 있네 지금 보니까 야 2회 초 아이고야, 선도타자한테 안타를 얻맞고요 무사 1루에서 테오스카. 너, 어? 야, 수비, 똑바로. 그렇지 병살 라이스. 나이스. 2회는 3자범죄. 3회초 갑니다. 나이스. 야, 연속 3진이에요 나름. 자, 초구의 중등. 자, 아직까지는 큰 무리 없이 가는 느낌인데 타선 한 바퀴 돌동안에 오타니한테 솔로포 하나 맞았지만, 야, 모키베츠. 됐다. 3회도 3자 범죄. 됩니다. 아 삼상진 우리 파자들 정신 차려야 될것 같은데 자 4회초 2루터치고 3루까지 뛰다가 아웃을 당해주신 세드릭 멀린스부터 4회초 갑니다 야얘왜 이러냐 지난번 직전 그 후어스 등판했을 때 마이애미 상대였나요? 그때랑 되게 비슷하다 그때도 3이닝에 한 번씩 솔로포 두개 맞고 내려왔거든요 6이닝 2실점하고 오늘 솔로포 두 개째 허용 야, 그러니까 그렇게 되려면 앞으로 더 이상 맞으면 안돼전파석에 <laughs> 홈런이 있는 오타니 타석이고 어, 내안타 네 주자가 있다, 이제 조심조심 <laughs> 타석에 맥스먼니시 <씨. 웃음> 오!! 퍼펙트 타군데이루정면 <타동의> 마이스 병사 <laughs> 아... <웃음> 주자 없는 상태에서 윌스미스, 아, 올커니 초구에 육다자또 삼자 범퇴 고는 잠깐만, 이제 5회인데 투구수는 지난번 다저스 만났을 때보다는 그렇게 많이 소모를 안 했네요. 선두 타자를 또 살려서 내보냈고, 아씨 호루에 폴랑크 싫은데. 어? 아우 어, 제발! 아이잘 아, 맞은 타구 아닌데 시. 주자 두명 쌓입니다. 앤디 파이스는 좀 무섭다. 나이스. 아 삼진 원아웃. 9번 타자가 질런 보인데 너가 좀 병사를 칠 그런 의향이 좀 있을까? 아 미안. <laughs> 너를 너무 무시했네. 아우, <laughs> 야 신인들은 잘해. 송구 준비하는 거 보면, 어? 굉장히 그 외야와 내야 수비진들이인기적으로잘 움직이는 것 같아. 콜로라도 보면 얘들이 그. 타석에서 점수를 못내서 그렇지 수비쪽으로는 꽤 괜찮은 편이에요 2-4-2루가 됐고 3실점 째 아이씨 결국에 한 점을 더 주네 자 아, 여기서 내려갑니다 오키 5이닝을 못 채우고 4실점 가저스가 빡세긴 하네요 확실히 야콜로라도정수 낸다 한점 차까지 따라붙었어요 아니 또실을 하는구나. 경기는 그대로 끝났습니다. 9대3 대패를 당했고요. 바저스 원정 가가지고 3연전 수입 당했는데 홈 돌아와서도 지금 1, 2차전을 다 내줬어요. 바저스한테 1승 거두기가 진짜 힘드네. 원정에서 바저스 만났을 때보다 훨씬 더안 좋은 성적. 4와 3분의 2이닝 9피 안타. 사실점 8 3진 5개 무사사구. 다시 한번 패전 투수. 아니 시즌 3패째가 됐습니다. 자, 이제 평자도 다시 4점대로 올라갔고. 아니, 진짜 무서운 게, 콜로라도가 7연패 하다가 한 경기 이기고, 8연패예요 다시. 그리고 이제 더 무서운 점은, 다음 오키 등판이 필라델피아 상대. 자, 계속 진행을 해봅시다. 아저스한테 그래도 한 경기 이겼고, 빠밤. 자, 이번 상대는 필라델피아. 상대 선발은 에런 놀라. 필라델피아도 전력도 그렇고, 팀 지금 성적도 굉장히 좋거든요? 아저스만큼은 아니지만 거의 비슷비슷한 상황인 것 같고 자 이번에도 코어스필드 등판이라는 점이 약간 조마조마합니다 오키가 지금 오늘 7번째 등판이고 현재 0승 3패 형자 4.40 WHIP 1.43 트레이 터너부터 아 안타다 라이슨 스타도 성적이 굉장히 좋네요 아, 못 잡았어. 야, 출발 또 불안불안하다. 무사 1, 2로. 자, 여기서 카일 토커에요. 카일 토커가 여기 와 있구나. 야, 여기 세계관 슬라델피아도 너무 무서운데, 지금. 3루, 3루. 간다, 간다. 아 이씨. 아... 아웃카운트 하나랑 점수랑 바꿨고요. 아, 카일 타고 지나가니까 브라이스 합구가 나옵니다. 이건 오키한테는 진짜 악몽 같은 사선이다. 좌타자 무서운 애들이 계속 나오는데. 아이씨 할수 없어 본래 자, 이래부터 투구수가 지금 엄청 늘어나고 있고 카스테아노스 파울 오 나이스 카스테아노스는 3구 3진 아이고 실전문 자투하우까지도 <laughs> 잡았는데 미안 미안의 볼못 넘어가고 벅시타를 하나 더 맞습니다 2대0 3회 다시 한번 중심 타선을 막아야 되는데 타석에 카일 터커 오 나이스 카일 터커 상진 잡았다 터커 지나가면 또 하퍼가 나오고 야 지금 뭐야 수비 아 투아웃 오케이 오, 3회는 선자 공태다 아, 우리 드디어 점수를 아, 이구야고 있어. 어요 그래도 고 있어. 아, 존재하고 있어. 아, 하면돼어 아, 존재하고 있어. 아, 존재하고 어 아, 존재하고 있어. 아, 존 아, 웃 삼루 수 직선타. 투아웃오케트이아 63. 아, 4회도 3점 범퇴. 아, 5회까지 올라오는데 특히 투구수가 오늘도 좀 많은 편이죠. 예2두 개. 아 이건 아니다. 베이지도 넓고 9번 타자 상대인데 이게 오메설 줬어요 지금. 아, 야. <laughs> 진짜 안 도와주네. 야, 아, 안타 아니구나. 자, 일단 원하고. 됐다. 2로 묶이고. 우와, 토하 카일 토커만 잘 막아보자. 에이, 거뭐 안좋아. <laughs> 야, 삼실점째. 아, 브라이스 아 됐나? 어 막았다. 아, <laughs> 일단 5이닝 3실점인데. 오오 어, 동점. 빠방 야. 오키 적어도 패전은 아니다. 야, 5이닝 3실점하고 오키는 내려갔구요 동점이 된 상태로 내려왔습니다. 아, 카스테, 카스테아노스한테 피만 나갔어 에헤이. 결국에 경기는 또 졌어요. 자, 필라델피아한테도 스윕을 당하는 로키스입니다. 오키는 간신히 패전투수만 면했고, 5인이 오피안타, 3실점 탈삼진 4개, 2사사9 약간 고무적인 거는, 이거를 고무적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진 모르겠지만, 쿠어스 필드 네 번째 등판이었는데, 처음으로 피홈런이 없는. <laughs> 아름다운 경기. 아 평균자 책점이 계속 올라가네 4.54까지 됐네 자 오키의 빅리그 첫 승은 과연 언제쯤에나 이루어질 것인가 다음 등판은 디트로이트 상대네요 디트로이트도 지금 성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상대하는 투수들도 거의 에이스급 활약을 하고 있는 애들만 만나는 것 같고 블레이크 스넬 두번 만나고 오늘 2점대 에론 롤러 한번 만나고 1점대 케이시 마이즈를 만나는 일정이에요 우리 타자들도 불쌍하고 자 이번에는 디트로이트 상대로 원정입니다 우리 타자 라인업에 대다 얼음 바치구나 자 8연패를 당하고 있는 콜로라도 로키스 마운드에서 너무 외로운 오오키 오늘도 첫 승을 향해서 목표는 빅리그 첫승 오오키 오늘 8번째 등판이고요 현재 0승 3패 평자 4.54 WHIP 1.43 오늘 상대는 디트로이트고요 자 이래 말 그래도 다저스나 필라델피아보다는 좀덜 빡셀 것 같은데 디트로이트 타선이 한번 봅시다 자 힘없이 떴다 자첫 타자 중경수 뜬공으로 잡아내기 다시 한번 중경수 쪽에 뜬공 자 투하 아 캐리카 펜터 와 성적 짱짱하네 됐다 좋습니다 어 1회 출발 좋다 자 2회만 다 라일리 그린 자 여기도 3,4번이 부담스럽다 역시 아이 안타다 실초를 놓치지 않는 라일리 그린 선도타자가 살아나갔고 아이이스 오어씨야463 아이 좋다 아 2회까지는 분위기 좋습니다 볼넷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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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리드 국경원 9점을 등에 업은 오오키의 3회말 출발합니다 좋습니다 자 선두타자 딩글러 뜬공 원아웃스자이번 1루 땅볼 파우브자 허기로 63자 3회 3자 범태입니다자 4회말 오 초구에 내가 땅 내가 뜬공 아이고 땡큐 베이지 못 맞췄는데 삼진 됐습니다 아우 여기 중심 타선 조심조심 페리카 펜터 저기 라일리 고그 둘을 제일 조심하면 될것 같긴 해요 도 지금 타선쭉 보니까 어야운도 <laughs> 따른다 야 너무 잘 맞은 타고 했는데 삼루 직선 타 걸립니다 아 일단 5회까지 올라오고요 자 요번 이닝 맞고 승리투수 요건이란 걸좀 갖춰보자 한번만 해보자. 아까보다 참참이 라일리그린이 힘들어요. 아까도 얘가 애먹이고 안 터치고 나갔었는데, 야, 또 풀카운트야. 히, 한가운데 2타수2안타 라일리그린 진짜 맘에 안 든다. 죠. <laughs> 라일리 그린한테 안타 맞은 것부터 뭐가 꼬였어 야, 5회를 못 넘기고 동점 허용을 합니다 루킹 삼진 원하우 이렇게 좀잘 맞은 타구인데 오 잡는거다 또넘어하는줄 알았어 투하고 나이스 야 너무 아쉽다 우리 어. 점수 한 점은 못뽑겠지? 자 일단 동점 상황에서 6회말까지 올라옵니다 여기서 아마 출루 한번이라도 시키면 바로 교체가 될것 같은 느낌인데아 상우상진 좋습니다 아, 아 연속 3고상진오 붙었다 음노의 찬 워키투 Here is Santiago e s p i n 아 이건 아니죠. 감독님이 나올까 안 나올까 안 나오네. 자페리 카펜터인데 다음이 라일리 그린이잖아요. 여기서 막아야 된다. 오 걸렸다. 나이스 일단 6이닝 2실점 투구를 오늘 마무리를 할것 같은데 7회 초에 점수 좀안 되겠구나. 아또 첫승은 이렇게 멀어집니다. 경기가 죽겨라 8연패라네, 지금. 정수를 주네. 아, 8연말에 3실점 어차피 이게 승리가 불가능하구나. <laughs> 야, 이 팀이 이제 9연패가 된 거고요. 오키가 그래도 오늘 등판해서 던진 거 중엔 제일 잘 던졌는데. 6이닝 4피안타 2실점인데 아, 그 진짜, 통한의 트럼프 한 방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8삼진도 7개나 잡고. 노 no, 디시전 경기. 평자는 살짝 낮췄습니다. 아까 4.5대였죠 살짝 낮췄네. 자 이제 한번더 등판하고 오늘 방송을 마치면 되는데 다음번 등판은 텍사스 상대네요 또 강팀을 만나네 지난 방송 때는 만나는 팀마다 약간 성적이 안 좋은 팀만 만났었는데 다 승률 5할 안 되는 팀들만 만났거든요 지난번에 오늘은 다저스에 필리스에 텍사스 레인저스 네, 디트로이트 계속 성적이 좋은 팀만 만납니다 가봅시다 와 지금 6월이 다 끝나가는데 홀로라도딱 3번 이겼어요 와 이거 어떻게 해 다 지고 한번 이기고 다 지고 한번 이기고 계속 이런 식이네 타선이 얼음밭이야 그냥 와... 오늘 방송에서 마지막 등판이 될것 같고 8번 등판에서 첫 승이 없었고요 4.32 평자에 1.32 WHIP 자 포스필드에서 텍사스 레인저스를 맞이하는 콜로라도입니다 에이 아 파울 파울 에이 결국에 안타다 투자를 놓고 코리시버가 나왔습니다 아안 넘어갔네 그래도 자이거부터 실점 네, 제이크 버거 오 나이스 야이 무섭다 잘 친다 아 이번에도 이 실점하고 시작입니다 다들 우한 상대로 빠따들이 다 좋네. 야, 3실점째 야1회또 털린다. 2회초야 이게 이닝을 어느 정도 먹어줘야 된다. 1회부터 털렸어도 그것이 선발투수 1회 4실점 했다고 경기 던지면 안 돼. 던지니? 던질 거야? 어, 파우리야? 나갔어. 상진. 카메라스를 일루에 내보냈구요. 어, 아, 놓쳤어. 363 이런 게 됐어야 되는데, 병자리 이야, 완전 보이는데, 지금 바깥으로 빠졌네. 5실점째, 3회초, 바꿔줘야 될것 같은데? <laughs> 박피더스한테 결국에 후볼 <목소리> 노 스트라이크에서 아, 투심을 가운데 쪽으로 그냥 들이밀었네 오안 바꾼다 벌통가이인 아, 6실점을 했고요 다음에 첫 번째 아카운트 자에반카터상징 아, 잡고 투하우 나이스 3부3지 경기는 11대5로 또 대패를 당했고 오키는 시즌 4패째가 됐습니다 야, 그래도 오늘 다저스, 뭐 필라델피아 이런 팀들 만나서 약간씩 실점은 하긴 했어도 그래도 나름 느낌 있게 잘 막았는데 아, 이 마지막 경기에서 완전히 이번에는 뭐 어떻게 해보지도 못하고 털렸어요. 3이닝 동안 피안타만 8개를 맞았고 6실점, 8삼진 3개, 회전투수 평자가 다시 5점대가 됐습니다. 콜로라도가 승률 4할때 후반 이렇게 됐었는데 지금 아 이제 3할때 중반 승률이 됐어 콜로라도. 계속 지금 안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31승 58패 자 진짜 오늘은 오키도 그렇고 팀 자체가 정말 미친듯이 지금 털렸습니다 오늘 주로 강팀들을 상대를 하면서 5번 등판을 해가지고 3패 그죠? 노 디시전이 두번 있었고 아그 디트로이트 경기에서 그래도 첫 승을 한번 했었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고 자 현재까지 9번 등판에서 44이닝 소화를 했고 그러니까 평균 소화 이닝이 등판했을 때 5이닝이 조금 안 되는 그런 수치예요, 지금 보면. 형자가 5.24까지 치솟았고요. WHIP 1.41. 오늘 다섯 번 나와서 퀄리티 스타트가 딱한 번밖에 없었습니다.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확실히 지난번 약 팀들 상대할 때랑 오늘 강 팀들 상대할 때랑은 차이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잘 키우다 보면 언젠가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